안녕하세요. 마이저 염소 농장입니다. 오늘은 2024년도 11월 13일 보성 염소 경매장이 경매가 있는 날이라 방문했습니다. 여기 염소는 대충 200두 이상 나왔고요. 예, 오늘 염소 경매장 1차에서 제가 29마리의 경매를 해서 9마리 낙찰 받았고요. 그 다음에 4차 경매해서 2마리 낙찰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11마리 구매했고요. 금액은 716만 2천원에 수수료 17만원 해서 733만 2천원. 아저씨 조용하세요. 733만 2천원에 염소 구매를 했습니다. 예, 거세 30kg짜리, 그 다음에 암염소 50kg짜리, 그 다음에 일반 염소 22kg에서 51kg까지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 중에 여기 50kg짜리 암놈은 내일 하순에 있는 도축장에 바로 팔 겁니다. 얼마 남을지 한번 봐야 되겠죠. 자, 오늘 산 염소 11마리입니다. 저 바로 앞에 보이는 놈이 51kg 가서 바로 거세를 할 겁니다. <laughs> 야, 11마리 딱 넣으니까 그냥 가득 찹니다. 가득 차. <laughs> 예. 든든합니다. 이거 730만원 주고 샀지만 11마리, 예, 900에서 1000만원을 만들어야 되겠죠? 예. 아, 지랄들 하고 있습니다. 예, 저게 스트레스 받으면 저 지랄 저렇게 합니다. 예, 정상적이에요. <laughs> 자, 11마리입니다. 암놈 한 마리, 거세 한 마리, 그 다음에 순놈. 의도적으로 되도록이면 40kg 이상을 살려고 했는데 제 의도와는 다르게 뭐 그 이하짜리도 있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이저 염소농장입니다. 오늘은 2024년 11월 13일 보성 염소장 경매일에 왔어요. 오늘 경매가 끝났습니다. 요 매직으로 요 부분이 낙찰된 금액입니다.
잠시 후 최저가 2만원을 낮춰 염소 3차 경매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점주분께서는 유찰된 염소 가지고 가실 분들 사무실로 오셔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왜 이래? 뭐가요? 다리가요, 다리. 여기 지금 다 그 낙찰가가 써져 있는 겁니다. 아, 경매가 끝나고요. 예, 요건 제가 낙찰받은 겁니다. 예. 체장도 길고 좋습니다. 60kg까지 비우갈 겁니다. <coughs>
다음에 오신
어세, 예, 제가 낙찰받았습니다. 2만원 더 썼어요.
사무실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요거 8,000원 더 썼습니다. 67만 2천원인데 68만원에 제가 낙찰받았습니다. 오늘 1차 29마리 써서 9마리 낙찰받았습니다. 금액으로는 600 얼마 되더라고요.
입찰. 아니, 이제 3차 살라고.
지금 저기 아저씨, 지금도 수기로 하죠. 수기. 3차 수기지.
3차 호가.
아, 수기 손 들어서.
네, 손 들어가지고.
아. <laughs>
지금부터 염소 3차 경매를 시작하겠습니다. 경매 응찰 시간 5분 드리겠습니다.
사장님, 3차 아직은 호가격 그 수기 안 하고 마리수가 많아갖고 일단 경매 응찰 하고 이제 마리수가 좀 더 빠지면은 그때 수기로 할 것 같아요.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지금 3차 들어갔어요.
요것도 제가 샀습니다. 85만원인데 88만원에 샀습니다.
86만 5천원, 86만 5천원, 85만 5천원. 이 염소는 충동 염소입니다. 최저가 85만 5천원, 84만 5천원, 84만 5천원, 83만 5천원, 83만 5천원, 82만 5천원, 82만 5천원, 81만 5천원,
예, 이것도 제가 샀습니다. 10,000원 더 비싸게 샀어요.
81만 5천원,
48만원, 49만원에.
80만 5천원. 응찰하실 분들은 손 들어주시면 됩니다. 80만 5천원, 79만 5천원, 79만 5천원, 78만 5천원, 78만 5천원, 77만 5천원.
유찰 처리하겠습니다.
에이, 이것도 81만 6천원, 83만원에 제가 샀어요. 바로 봉할 깔 겁니다.
자, 3차 원래 호가 금액은 이 금액에서 2만원을 낮춰서 제가 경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322번 이 염소도 숫 염소입니다. 최저가 105만 3천원입니다. 105만 3천원, 105만 3천원, 103만 3천원, 103만 3천원. 유찰 처리하겠습니다. 323번입니다. 이 염소는 숫 염소입니다. 최저가 57만원입니다. 57만원. 유찰하신 분들은 1,000원만 드렸으니까 최저가 57만원, 55만원, 55만원. 자, 11번입니다. 계로번호 11번 시작하겠습니다. 이 염소는 숫 염소입니다. 최저가 44만원입니다. 44만원. 황관수 사장님 낙찰되었습니다. 13번 시작하겠습니다. 이 염소는 숫 염소입니다. 최저가 45만원입니다. 45만원, 45만원, 44만원, 44만원, 42만원, 42만원, 40만원, 40만원에 조중한 낙찰되었습니다.
예, 요 염소도 52만원인데 제가 54만원에 샀습니다.
자, 15번 시작하겠습니다. 이 염소는 숫 염소입니다. 최저가 35만 4천원입니다. 35만 4천원, 35만 4천원. 유찰 처리하겠습니다. 18번으로 이동해 주십시오. 송성빈 사장님, 18번 응찰하실 분 염소 앞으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계로번호 18번 응찰하실 분 염소 앞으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18번 시작하겠습니다. 이 염소는 숫 염소입니다. 최저가 127만 2천원입니다.
예, 이 염소도
127만 2천원, 127만 2천원, 125만 2천원, 125만 2천원, 123만 2천원, 123만 2천원, 121만 2천원, 121만 5천원, 119만 2천원, 119만 2천원, 117만 2천원.
44만원인데 45만원에 제가 샀습니다.
조중한 낙찰되었습니다.
오늘 염소 마지막 경매입니다. 370번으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염소 마지막 경매입니다.
예, 이 염소도
370번 응찰하신 분은 염소 앞쪽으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72만 9천원인데 74만원에 제가 샀어요.
아니, 도장이 찍혀야지. <laughs> 계속 종이만
도장을 찍어야 돼.
도장을 찍힌 걸로 가격을.
<laughs> 잘 가라.
자, 오늘.